전직 정비사 유인철입니다. 오늘 화성에서 오신 고객님은 40대 가장이신데 최근 경기 침체로 갑작스러운 구조조정을 겪으셨대요. 가족들을 위해 새롭게 출장 청소라는 도전을 시작하려고 저를 찾아오셨는데요. 고객님의 새 출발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전산에서 가성비 좋은 레이 밴 두 대를 보러 갔습니다. 첫 번째 차량은 17년식 레이 밴 고급형 10만 5천 킬로 540만원. 외관을 살펴보니 전체적으로 썬팅 기포 현상이 심하게 나타나 있었고 무사고 차량이지만 쿼터 패널 쪽에 판금 이력이 있었는데요. 도막측정 결과 수치가 1900 이상으로 너무 높게 나와 나중에 도장 균열 위험이 있을 수 있어 패스했습니다. 두 번째 차량은 17년식 레이 밴 고급형 13만 킬로 470만원. 마찬가지로 무사고 차량에 단순 후드 교환 이력만 있었고 도막측정 결과도 다행히 이상 없었어요. 바로 시운전 해봤는데 하체 잡소리나 변속 시 울컥거림도 전혀 없었습니다. 리프트 띄어 하부 점검 결과 하체 부품들은 이상 없이 모두 양호했고요. 엔진과 미션 쪽 누유도 전혀 없이 깨끗했습니다. 제 정비사 짬바로 봤을 때 레이밴은 업무용 가혹 주행이 많아 하체와 변속기를 집중적으로 체크하는데요. 다행히 이 차량은 점검 결과 관리가 정말 잘 돼 있었습니다. 구매 결정을 해주신 고객님의 새 출발을 응원하며 엔진오일 교체와 기름 가득 넣어 출고까지 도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도 밑방가.